지만 요 1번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요 네 개의 내용 중에서 요 네 개는 이제 control device랑 센서 device에 대한 개별 테스트를 한 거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기 위해서. 그래서 했던 거고, 5번, 6번은 이제 이 센서 모듈, 아니, 센서 device랑 control device를 가지고 이제 두 개, 세 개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전체적인 모션을 내가 만들지에 대한 테스트를 수행했던 게 요 두 가지야. 이거는 여러분들 1학년 때 했었던 아두이노 프로그래밍 실습 있죠? 마이크로 프로세서 실습이나 뭐 IoT, MCU 기초 실습이나 이런 데서 했었던 그 내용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할 게 뭐냐면 2번하고 이제 3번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IoT 서버를 사용을 할 거예요. 우리 2학년 1학기 때 했었던 실습 있죠? 그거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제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2학년 1학기 때 했었던 거에 대한 구체적인 개념도는 뭐죠? 컨트롤러가 있고 여기에 센서 device가 연결돼 있죠. 그 옆에 컨트롤러가 또 있고 여기에 control device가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서버가 있죠. 그러면 센서 device에서 컨트롤러가 데이터 acquisition을 해서 걔를 서버에다 전송을 해주면 이 서버에는 이벤트라는 게 설정이 돼 있죠. 그럼 이벤트가 명령이 나오는, 이벤트에 따라서 명령이 나오는데 그게 얘한테 가는 게 아니라 control device 쪽으로 가게끔 설정을 해놓고 내가 이 control device에서 명령을 받아서 그 명령에 따라서 이 control device를 갖다가 제어하는 이 구조로 갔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2학년 2학기 때 하는 IoT 서비스는 뭐냐면요. Control device, 컨트롤러가 하나야. 여기에 센서 device도 연결되어 있고 여기에 control device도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이제 서버가 있을 거고 서버의 이벤트를 똑같이 정의를 할 건데 여기서 센서에서 들어온 값을 컨트롤러가 서버에 전송하고 서버에서 이벤트에 따라서 명령이 내려오면 그거에 따라서 컨트롤 제어하고 이 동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개념을 여러분들 잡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쪽에서 2학년 1학기 때 했을 때 이 센서 device 연결되어 있는 이 컨트롤러에 들어가는 아두이노 프로그램에서는 이 센서 데이터를 서버로 보내야 되니까 send data라는 함수가 중요했던 거고, 이쪽 컨트롤러에서는 서버에서 명령을 받은 게 받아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receive data라는 그 함수가 중요했던 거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게 하나가 이 컨트롤러에 들어가는 send data랑 send랑 그다음에 receive랑 두 개에다가 다 이걸 한 번에 설정을 해줘야 되고, 얘에 대한 device ID, 얘에 대한 태그, 얘에 대한 태그를 동시에 설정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더욱이 문제가 되는 건 뭐죠? 여기에 센서가 한 개가 아니라 센서가 두 개가 달리고 여기에 control device가 두 개가 달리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면 얘하고 얘네들, 얘하고 얘네들의 구분은 어떻게 해줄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법이 이번 학기의 특징이에요. 그걸 잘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할 거는 요 1번하고 2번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거는 뭐냐면 가스 센서를 이용해서 밸브만 제어할 거고, 두 번째 실습에서는 가스 센서를 이용해서 control device가 두 개예요. 밸브랑 부저. 얘네 둘을 어떻게 내가 제어할 건지, 코딩은 어떻게 들어가는지, 얘에 대한 태그랑 얘에 대한 태그를 어떻게 설정을 해주고 분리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볼 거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 하냐면 요거 두 개는 KT 서버든 로컬 서버든 동일해요. 프로그램은. 그러니까 서버만 다를 뿐이지 같은 프로그램에서 다 동작하니까 크게 뭐지? 다시 뭐 내가 코딩을 해줘야 될 필요는 없고요. 단지 이 세 번째가 문제인데, 이 세 번째는 이제 내가 센서하고 미터, 그 다음에 밸브하고 부저 이 네 개를 동시에 가지고 사용을 하려고 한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 유튜브에도 설명을 해놨는데 요 A 실험이랑 이게 로컬 서버를 쓸 때하고 KT 서버를 쓸 때 A 실험은 같아. 두 개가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그 아두이노에 여기에 로딩되는 프로그램은 같아. 근데 이제 서버만 달라질 뿐이야. 그래서 서버에서 이벤트 설정하는 것만 내가 바꿔주면 되거든. 근데 문제는 얘야. B번. 얘 두 개가. 이건 뭐냐면 센서하고 미터의 값의 조합에 의해서 얘하고 얘들 동시 제어를 하려고 해. 그런데 그게 KT 서버냐 로컬 서버냐에 따라서 달라. 왜 달라? 이 두 개의 차이점은 어디에 있냐면 이벤트 설정하는 방법이 달라. 이벤트 설정하는 방법이 어떻게 달라? KT 서버하고 로컬 서버가 있는데 KT 서버는 논리 조합이 돼. 논리 조합에 의해서 내가 만들 수가 있어. 근데 얘는 논리 조합이 안 돼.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 아두이노에 들어가는 스케치 프로그램에서 이 프로그램에서 그걸 다 분리를 해줘야 돼. 내가 조합을 여기서 만들어줘야 돼. 이거에 해당되는 기능이 어디 들어가? 여기에 들어가는 여기에서 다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쪽 코딩이 좀 복잡해. 근데 그 원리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 나도 조금 많이 생각을 했거든. 근데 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하면 되긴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 자, 이제 뭘 해야 될지는 알겠지? 일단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일단 뭘 해야 되는지는 알겠냐?
약간 대충은 약간 그려지긴, 예, 그려지긴, 네.
대충이라도. 그러니까 머릿속에 니네, 그러니까 아, 오늘 내가 뭘 할 거구나라고 머릿속에 그림만 그려지면 돼. 대충.
그러면 성공한 거야.
네. <laughs>
다른 학생들도 잘 이해가 안 간다면 얘기하세요. 부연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이거에 대한 기본 개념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잡고 있지 않으면 내가 나중에 실습할 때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이 생각을 한단 말이야. 알겠지? 나중에 질문을 해.
네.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요걸 할 거야. 자, 이제 서버를 사용할 건데 요 1번을 할 거야. 이제 1번을 하는데 이제 로컬 서버를 가지고, 아이고, 로컬 서버에 대해서 먼저 할 거야. 뭐 가스 센서를 이용해서 밸브를 열고 닫고 하는 요 동작을 IoT 서버를 통해서 할 거야. 자, 요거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게요. 코드하고 같이 볼 거야. 거기 강의 자료에 보면 요거 설명되어 있는데 이거는 내가 오늘 할 거니까 이제 화면을 전환할게. 자, 이거 지금 바탕화면 보이죠?
네.
네.
자, 이제 여러분들 그 게이트웨이가 무슨 보드로 동작을 하지 지금? 게이트웨이 그 TFT LCD라는 거 그 밑에 게이트웨이 역할하는 보드가 무슨 보드라고 했지? 어쭈.
그 라즈베리 파이.
<laughs> 그치. 라즈베리 파이지. 라즈베리 파이에 여러분들 1학기 때 해봤지만 IP가 고정이 돼 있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화면에 있는 것처럼 VNC라는 뷰어라는 프로그램을 통하면 내 컴퓨터에서 여러분들 그 라즈베리 파이 화면을 접속을 할 수 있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화면에서 보일 거란 말이야. 알겠지, 요거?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강의 자료에 보면 그 웹하드에 보게 되면 그 실습 파일이라는 폴더 안에 보면 이제 그 가스 모듈에서 요 폴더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IoT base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는 이제 개별 테스트 여기에 보면 가스 이거 보여?
네.
여기에 보면 여기 가스 모듈이라는 디바이스라는 요거 안에는 이제 개별 테스트 했던 거, 아까 이 첫 번째 항목에 대한 테스트 예제가 들어가 있고, 여기 두 번째 IoT 가스 모듈이라는 요 부분에는 이제 오늘 우리가 할 IoT 서버를 이용하는 테스트 파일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요 코드들은 기본 포맷이 어떤 걸 사용한 거냐면 얘를 사용을 한 거야. 이 프로그램에다가 필요한 부분에 첨가를 해서 만든 게 요 나머지 것들이란 말이에요. 이해 갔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clears throat> 등교해서 저희 학교에 나와서 여러분들 실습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테스트 코드를 작성을 해야 되잖아. 요 IoT guest 모듈 요거를 작성할 때는 기본 베이스 프로그램 어떤 걸 사용하면 돼? 요걸 사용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네.
네.
여기다가 그냥 추가해서 하면 된다고. 자, 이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할 거는 이제 어디 갔지? 이제 센서 모듈 한 개랑 그 다음에 밸브 컨트롤을 할 거예요. 가스 센서랑 밸브. 그래서 요걸 먼저 설명을 할게. 베이스 프로그램. 자, 베이스 프로그램 먼저 설명을 할게요. 여기 간단하게 뭘 어디에 넣어야 되는지. 자, 여기 쭉 오면 이건 주석이고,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추가하는 거, 그 다음에 요 12번 라인은 이제 그 뭐죠? 그 아두이노에서 잠깐 하나만 더. 뭐지? 아, 얘들 사용을 하고 있어서 얘가 안 나오는구나. 어? 아까 근데 어떻게 나왔지? 됐다, 됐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면 여기 그 아두이노 보드 위에 와이파이 모듈이 있죠? 이 와이파이 모듈이 이 아두이노 보드에 연결되어 있는 게 지금 요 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 두 개의 serial 핀 두 개를 사용을 해서 와이파이하고 연결되어 있고, 그걸 통해서 이제 인터넷에 접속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 AP에 접속을 해야 되죠. 그 AP의 이름과 AP에 접속하기 위한 비밀번호, 그거를 설정을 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내가 접속할 게이트웨이의 IP 주소. 포트 번호는 뭐 고정되어 있는 거니까 상관없고, 요 게이트웨이는 여러분들 요 IP 주소는 이 게이트웨이 화면 좌측 상단에 보면 요 IP가 다 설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어디에서 내가 수정이 가능하냐면 요 setup에서 device setup에 가보시면 여기서 요거 수정을 할 수 있어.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각각 장비마다 세팅이 돼 있으니까 그냥 놔두시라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첫 번째 23번 라인의 이 부분에서는 이제 모듈 정보, 그러니까 모듈 정보라기보다는 이제 device 정보를 갖다가 그 세팅을 하는 거, 설정을 하는 건데 이제 어떤 장비 뭐죠? 어떤 센서에가 몇 아두이노의 몇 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지 그 핀 연결 정보를 갖다 define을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27번 라인은 이제 tag stream ID 정의하는 거. 각각의 device들마다 내가 tag stream ID를 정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여기에 있는 요 형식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tag stream ID를 지정을 해주면 되고, 요 위치에다가 내가 지정을 해준 거예요. 막 이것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그 다음에 이게 tag stream 어떤 하나의 device마다 이제 태그 아이디랑 태그 타입 두 가지가 정해지는데 이 태그 타입은 총 네 가지 타입이 있어. 어떻게 하냐면 control number, 그 다음에 control string, 그 다음에 sensor number, sensor string, 이렇게 네 가지 타입이야. 그러니까 이 하나 중에 선택을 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가스 센서 같은 경우는 뭐죠? 센서죠? 센서고 그 가스 센서에서 넘겨주는 값은 뭐죠? 넘버죠? 그래서 SN 타입으로 내가 가스 센서는 설정을 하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가지 타입 중에 하나로 여러분들이 지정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setup에서는 이제 serial 모니터 사용할 거 정의하고, 그 다음에 입출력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device 초기화, 그러니까 아웃풋으로 지정된 핀 같은 경우는 이제 초기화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기본, 그러니까 센서 데이터, 그러니까 receive data를 하면 기본적으로 실행될 함수를 갖다가 등록을 해주는 거죠. 루프에서는 이제 와이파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함수를 호출해서 수행을 반복적으로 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어떤 일을 하냐면, 자, 현재 와이파이 status라는 함수를 수행해서 현재의 상태 값을 받아서 그 값이 요 값이면 아무것도 안 하지, idle 상태니까. 그러면 만약 disconnect 되어 있다라고 상태가 판단이 되면 어떻게 해요? AP에 접속을 하지. 접속을 하고 접속 문자열을 출력하고, 자, 접속을 시도를 해. 그때 접속 시도할 때 무슨 정보를 가지고 AP SSID는 뭐죠? AP 이름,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가지고 접속 시도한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connected 되면 어떻게 돼? 성공했다라고 표시를 할 거고, 만약 실패하면 fail이라고 이렇게 뜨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걸 갖다 지정해야 되고, 자, fail이 났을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얘가 자동으로 다시 한번 그 AP 이름을 갖다 지정을 해주고 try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부분을 내가 만약에 어디 있어? 여기에서 이름을 바꿔줬으면 어디서 또 바꿔줘야 돼? 여기서도 바꿔줘야 돼. 동시에. 이렇게 두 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connect가 되면 그 다음에 됐으면 일단 뭐 오케이, 할 일 없죠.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가 disconnecting 됐으면 다시 재시도를 하죠, 여기서. 그런 다음에 됐으면 이제 connect, 게이트웨이 접속됐으면 여기 이번에는 이제 게이트웨이 접속을 하는 거죠. 게이트웨이 접속을 해서 connect 시도를 하죠. 시도를 하는데 게이트웨이 IP를 가지고 그 포트에 접속을 하는데 접속이 되면 오케이, 안 되면 fail이라고 뜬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게이트웨이 접속이 됐으면 상태값을 읽어서 어떻게 1초마다 한 번씩 어떻게 해줘요? send data. 센서에서 데이터, 요 함수를 실행하는 거죠. 요 send data는 뭐냐면 센서 device에서 값을 acquisition 해가지고 서버 쪽으로 패킷을 만들어서 보내는 역할을 해주는 게 요 send data예요. 그래서 send data 함수 쪽을 가보면 자, 센서 데이터 획득하는 코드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패킷을 만들어서 서버로 전송을 한단 말이에요. 요 동작을 하는 거예요. 이걸 몇 초마다 한 번씩 해요? 여기 코드 보면 1000이니까 얼마예요? 1초 간격으로 예, 하게 되는 거죠.
1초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안에서는 이게 지금 아두이노 여기에 저장된 저 뭐지, 로딩 될 거잖아. 이 아두이노 보드에는 센서 device도 연결되지만 control device도 연결되죠. 그럼 이 control device를 제어하는 함수는 뭐야? 바로 이거야. 여기 내가 아까 등록을 해놨던 receive data라는 함수. 그러면 이 receive data라는 함수를 찾아가 보면 여기 맨 밑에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receive data라는 함수에서는 뭘 하냐면 이 함수가 호출될 때 태그 ID, tag type, 그 다음에 그 서버에서 전송된 value 값. 이거는 뭐죠? 명령, 컨트롤 명령. 그 명령 값 세 개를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 이 태그하고 tag type을 이용해서 이게 지금 나한테 온 거니? 라고 판단을 하는 거야. 이 태그 buffer하고 tag buffer, tag type buffer는 뭐예요? Tag stream ID하고 타입을 이 two character array 형태로 바꿔서 저장을 해놓은 요 위치죠. 그럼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위에서 요 태그 아이디하고 tag type 정해놨지. 요 정보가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그 정보가 들어가면 서버에서 온 tag type이랑 tag ID랑 지금 내가 여기 이 코드에서 지정을 해놓은 tag type이랑 비교해서 같으면 어, 나한테 온 거네 라고 판단하고 serial로 출력을 해준 다음에 여기에서 어떤 그 control device를 제어하기 코딩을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코딩을 해주면 된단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센서 데이터, 그러니까 센서 device는 요 send data라는 함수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acquisition 하는 코드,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패킷 만드는 코드를 요 형태대로 해서 만들어서 코딩을 해주면 되고, receive data는 나한테 온 건지 아닌지를 요걸 요 두 개의 배열 변수를 이용해서 요걸 통해서 이제 태그 아이디하고 태그 타입을 갖다가 내가 위에서 정해 놓은 거를 여기에다 저장을 한 다음에 넘겨받은 요 두 개의 값이랑 비교해서 내게 맞으면 요 value 값에 따라서 어떤 동작을 하게끔 여기다 코딩을 해주면 된단 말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시죠? 자, 이제 이걸 가지고 내가 이제 그 첫 번째 가스 센서를 이용해서 가스 밸브를 제어하는 코딩을 해볼 거란 말이야.
네.
이해 가시죠? 자, 이제 한번 볼게.
예.
아니요. 하고.